안녕하세요 여러분, 일상 속의 작은 행복을 응원하는 유튜버 손두부입니다. 요즘에 날씨도 많이 춥고 건조해지다 보니까 이제는 정말 영양제를 꼭 챙겨 먹어야겠다는 생각이 들더라고요. 그래서 오늘 여러분들에게 소개시켜드릴 영양제 두 가지가 있는데요. 바로 이 위클리랩에서 판매하고 있는 영양제 두 가지입니다. 하나는 이 올인원 솔루션이고요. 하나는 이너플리라는 영양제입니다. 제가 하나씩 소개해 드릴 건데요. 가장 먼저 제가 요즘에 일을 많이 하고 몸이 많이 피곤해지면서 영양제를 꼭 챙겨 먹어야겠다. 특히나 제가 지금 렌즈를 착용하고 있거든요. 근데 평소에 피곤하고 그런 상황이 계속 지속되다 보니까 루테인도 챙겨 먹어야 되고 비타민씨도 챙겨 먹어야 되고 챙겨 먹어야 될 게 너무 많더라고요. 근데 이 올인원 솔루션은 요렇게 제가 잘 챙겨 먹고 있는데요. 패키지는 이렇게 돼 있고 여기를 이렇게 뜯으면 한 팩씩 빼서 이렇게 먹을 수가 있어요. 진짜 편하죠? 그래서 뭔가 이렇게 회사에서 하나씩 꺼내 먹기에도 좋고, 그리고 패키지가 이렇게 돼 있다 보니까 보관도 괜찮고 너무 괜찮은 것 같은 거예요. 그래서 저는 인터넷에서 막 찾아봤어요. 어떤 영양제를 먹으면 좋을까? 워낙 위클리랩의 영양제가 유명, 유명하기도 하고 이거 하나만 있으면 영양제를 여러 개 사두지 않아도 되고, 그리고 영양제를 또 이렇게 통을 열어서 하나하나 빼서 먹어야 되잖아요. 근데 그게 너무 귀찮은 거예요. 챙겨 먹기가 너무 귀찮았는데 이 한, 한 팩만 있으면 해결이 되니까 아주 너무 간단합니다. 여기 보시면 이 올인원 솔루션에는 히알루론산 들어가 있고요. 은행잎 추출물 들어있어서 기억력 개선, 혈행 개선, 그리고 비타민 B, D, 판토텐산, 비오틴, 아연까지 정말 현대인에게 필요한 게 다 들어있지 않습니까? 그래서 요거 하나만 챙겨 먹으면 아주 끝나는 것 같아요. 제가 통으로 있던 거는 먹기가 너무 귀찮아서 한 묵혀두다가 항상 버리게 되는데 요거는 잘 챙겨 먹게 되는 것 같아요. 이게 원래 리뉴얼 되기 전에는 다섯 알이 들어있어서 아, 좀 많지가 않나? 생각이 들었는데 이번에 네 알로 리뉴얼이 됐다고 해요. 그래서 먹기도 어렵지 않고, 제가 그리고 비타민 같은 거 먹을 때 속이 안 좋아지는 그런 비타민이 있더라고요. 근데 얘는 괜찮아서 잘 챙겨 먹고 있습니다. 그 다음 소개해드릴 영양제 바로 이너플리라는 이 영양제인데요. 요것도 패키지는 똑같이 돼 있어요. 그래서 이렇게 한 팩씩 꺼내서 먹기 편하게 이렇게 돼 있고요. 제가 이거를 한, 한 이 주 동안 섭취를 했는데요. 효과가 있을까? 제가 히알루론산 피부 영양제는 한 번도 먹어본 적이 없어서 긴가민가 했는데 이 효과가 있는 것 같아요. 원래 자고 나면, 여러분 아시죠? 나이 들면 들수록 이제 자고 나면 얼굴에 이제 베개 자국이 나고 그러잖아요. 근데 이거 먹기 시작한 뒤로부터 얼굴에 베개 자국이 안 나더라고요. 그래서 아, 이게 진짜 효과가 있구나. 그리고 피부도 제가 겨울에는 많이 푸석푸석하고 다 들뜨고 각질이 들뜨고 이런 스타일인데 지금 제가 로션 하나 발랐거든요.
근데 피부가, 피부가 진짜 좋아졌어요. 이건 거짓말을 할 수가 없다. 이것도 하루에 이거 한 포 먹으면 되는데요. 안에 세 알이 들어있어요. 근데 보통 히알루론산, 피부에 좋은 콜라겐 이런 영양제는 가루로 돼 있는 것도 많잖아요. 근데 가루로 돼 있으면 먹기가 참 불편할 텐데 알약으로 돼 있어서 편하고, 얘도 리뉴얼 전에는 네 알 구성이었는데 이번에 세 알 구성으로 바뀌어서 먹기에도 훨씬 편해진 것 같아요. 이 이너플리 영양제가 진짜 유명해서 엄청 유명한 품절 대란템이었다고 하더라고요. 제가 알아보니까 위클리랩의 이너플리는 그냥, 그냥 콜라겐이 아니라 저분자 콜라겐 기법으로 만들었대요. 그래서 흡수가 잘 되고 그만큼 효과가 더 좋은 것 같아요. 얘도 진짜 좋은 점 하나는 휴대성이 정말 좋다는 거. 내가 영양제를 다 챙겨 먹겠다 하면은 요거 두 개만 챙기면 되는 겁니다, 여러분. 진짜 편하죠? 휴대성이 일단 너무 좋다 보니까 저는 추천드리고 싶어요. 올 겨울에 면역력이 떨어진다, 뭐 피부가 많이 푸석푸석해지는데 이제 겉에 바르는 걸로는 한계가 있잖아요. 그런 분들에게 이 위클리랩 추천드립니다. 꼭 한번 드셔보세요. 그럼 오늘 영상 여기까지 마치겠고요. 저는 다음에 더 도움이 되는 영상으로 돌아올게요. 우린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. 안녕!